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미스트롯 쓰리 갈라쇼 장민호 씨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봄씨와 함께 김성주 씨가 엠씨를 했었는데 장민호 씨로 교체가 됐나 봅니다. 시청률 육 점 일 퍼센트 이번 주 현역가왕 마지막 해 현역가왕 시청률이 팔 점 오 퍼센트이면 것을 감안하면 시청률이 낮은 편입니다. 그래도 현역가왕보다 미스터, 미스트롯 쓰리가 시청률이 높은 거 대비 스핀오프 프로그램에 해당되는 미스트롯 갈라쇼 육 점 일 퍼센트, 현역가왕 갈라쇼 팔 점 오 퍼센트 비교하면 역시 뒤에 처지고 있다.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오디션은 그대로 종갓집 체면을 유지했지만 스핀오프 프로그램 제작 능력은 딸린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프로그램 자체도 우선 봄씨나 장민호 씨가 시청률을 담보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 불타는 장미단을 카피한 듯한 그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즉 모녀, 부녀, 또 할머니, 가족 듀엣 갈라쇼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불타는 장미단에서 했던 컨셉이지요. 뿐만이 아니라 이날은 또 특별 시상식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이 시상식 또한 어디서 본 것 같은 기시감이 든지 않습니까? 이 또한 불타는 장미단에서 만들었던 그런 컨셉입니다. 그렇다면 tv조선 제작팀이 혹시 서혜진 사단의 프로그램을 카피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큼 기획이 닮, 닮아 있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래도 tv조선 하면 트롯 오디션의 종가이자 자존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카피를 하는 것 같은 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아쉽습니다.
우선 오유진 양 할머니하고 같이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백년의 길, 이애란 씨가 부른 노래입니다. 저는 처음 들어본 노래인데 할머니 노래 실력 대단합니다. 안정감도 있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해서 이미 그 실력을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 오유진을 지금 오유진의 모습으로 만든 것은 오롯이 할머니의 실력, 할머니의 혜안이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노래 아주 잘하시는군요. 그 다음에 배아현과 어머니 소양강 처녀 불렀습니다. 배아현은 어머니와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지극한 것 같습니다. 본인을 위해서 뒷바라지 해주는 부모님에 대한 그 감동이 가장 큰 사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머니도 끼가 많아서 운전할 때 매니저 역할을 하니까 차 안에서 신나게 노래를 아주 잘한다 그럽니다. 엄마 담담하게 또박또박 노래를 부르면서 무대를 마무리 졌습니다. 그 다음에 미스김과 아버지 폼나게 살 거야. 이 아버님 끼가 또 대단하시군요. 마음의 흥은 많은데 몸이 안 따라주는, 마음의 흥은 많은데 노래가 안 따라주는 그런 아버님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정도면 아버지 노래도 수준급이다. 또 미스김이 아버지를 닮았다고 할 만합니다. 아버지는 전혀 훈련되지 않은 정도에서 그 정도 했지만 흥은 넘치는 그런 아버님입니다. 아주 봄씨가, 봄씨가 이분이 더 흥을 낼 수 있도록, 흥버지가 될 수 있도록 굉장히 기를 북돋워주는 그런 모습. 특히 장민호 씨가 아빠의 감동받은 것 같습니다. 장민호 씨가 계속 아빠 옆에 가서 아빠의 흥을 북돋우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김소연 어머니, 너무너무 둘이 닮았어요. 너무너무 둘이 닮았어요. 새 타령을 하는데 소연 씨는 그 오디션이 있는 그곳에 조금이라도 피로를 덜기 위해서 그곳에 숙소를 잡아서 엄마하고 같이 조식도 맛있게 나눠 먹고 그랬죠. 외모도 쌍둥이, 목소리도 쌍둥이입니다. 부음씨도 아주 신났습니다. 부음씨도 신났어요. 장민호 씨도 입을 쩍 벌릴 만큼, 쩍 벌릴 만큼 목소리도 담고 노래 아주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정서주 씨는 염유리 씨하고 같이 듀엣을 했습니다. 오라버니 노래를 했는데 서주가 낯가림이 굉장히 심해서 먼저 다가가지 못하는데 염유리 씨가 먼저 다가가서 말을 붙여주고 그래서 지금 단짝이 됐나 봅니다. 언니 동생으로 아주 친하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서주 씨가 첫 번째 낯가림은 있는데 아마 분위기에 휩싸이면 굉장히 또 끼가 있는 것 같아요.
모, 모방도 잘하고 모창도 잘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숨은 속기가 있는 정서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이 터트렸으면 좋겠어요. 숨겨두지 말고. 그 다음에 정슬 씨도 친구, 남자친구랑 같이 나왔죠. 당신이 좋아. 근데 이 남자친구는 미스터트롯 쓰리를 지금 준비 중이라 그럽니다. 근데 엉뚱한 매력이 있어요. 엉뚱한 매력이 있고 둘 다 엉뚱해요. 사실 정슬, 아니 나영이죠. 나영. 미안합니다. 나영하고 정슬. 나영도 엉뚱한 끼가 있지 않습니까? 그 둘이 추는 궁둥이 춤. 그러니까 장민호 씨가 계속 계속 가서 그 자세를 교정해 주는데 그 골반을 흔드는 그 모습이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아주 맛있는 무대를 만들었다고 평가받을 만합니다. 그 다음에 정슬하고 아빠. 아빠와 딸을 불렀는데 아빠가 뭐 노래를 그렇게 잘하는 분은 아닌데 이 가사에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슬 아빠는 굉장히 단정하고 반듯한 공무원 타입의 아빠입니다. 긴장도 많이 하고 있고요. 특히 오유진 양이 많이 울더군요. 아마 아빠하고 엄마하고 이혼을 해서 정슬이 아빠랑 만드는 그 무대가 부럽기도 하고 아빠 생각이 많이 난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오유진의, 오유진 양의 그 리액션을 여러 번 잡더군요. 아빠 생각이 나서 특 이 아빠뿐만이 아니라 이 탑세븐을 비롯한 또 붐씨도 그렇고 눈물을 아마 참는 그런 모습이 카메라에 여러 번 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특별한 시상식을 했는데 뭐 비상, 또 시선 강탈상, 뭐 상상 그 이상, 몰래 박수상, 아빠 미소상, 또 뭐 볼매상, 또 가슴의 치명상. 이제 요새 상도 재밌게만 예능적인 이름을 갖다 붙인 거죠. 이렇게 하는데 계속 후보를 세 명씩 올리면서 한 명씩 다 특징 있는 상을 일곱 개를 만들어서 상이 고루고루 들어가도록 만든 것이죠. 비상, 미스김 비상했죠. 해남 배추처녀가 올라와서 비상했죠. 그 다음에 시선, 시선 강탈상 배아현, 엄마의 노래를 부르면서 그 노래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죠. 그 다음에 상상 그 이상, 오유진 씨 매 무대를 상상 그 이상으로 만들었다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몰래 박수상, 몰래 박수상, 장민호, 배아현 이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잘하니까 몰래 박수를 많이 쳐주다가 카메라에 잡힌 그런 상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빠 미소상 나연, 장민호 붐씨가 나영씨 하는 무대를 보면서 정말 아빠 미소 같은 그런 응원의 미소를 보냈죠. 그 다음에 볼매상 볼수록 매력 김소연 양, 그 매일 빵긋빵긋 웃고 있는 그 미소가 암만 해도 이뻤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슴의 치명상 정술양, 정술양. 이 정술도 그 무대의 퍼포먼스를 제대로 보여주면서 어, 가슴에 치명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그런 무대를 만들었다 해서 그 미스트롯 쓰리 오디션 무대 전체를 통틀어서, 통틀어서 탑세븐에게 가장 알맞는 상 이름을 지어서 이들에게 상을 안겨준 것 같습니다. 이 상을 주는 이 모습, 가족들이 나와서 듀엣 무대를, 듀엣 무대를 만드는 이것까지도 서혜진 사단의 제작 컨셉을 따온 것 같아서, 카피한 것 같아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